안녕하세요, 예선입니다. 오늘이 8월 31일입니다. 그렇게 요란하던 이제 태풍도 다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태풍이 이제 또 올라온다 그럽니다. 오늘은 제가 그 다른 영상이 아니고요. 제가 약 한 3주 전에 그 왜 잠자는 나무 깨우기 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그 나무들 변화 과정을요, 제가 약 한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제가 기록을 해 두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그 나무 잎따기 하고 나서 보호실에 넣어두었던 나무들이 어떻게 변화가 되어 가는가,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중간중간 영상을 기록해 두었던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영상과 달리 다소 좀 그 영상의 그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작해서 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이요 8월 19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작업을 좀 그 오후에 나가기 때문에 조금 늦게 나가서 제가 아직 잠깐 옥상에 올라와서 제가 약 그 열흘 전인가 그때 그 왜 잠자는 나무 깨운 거 있잖아요. 그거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이렇게 그 소사나무 하나하고 황피느름하고 그때 제가 그 잠을 깨운다고 잎을 모조리 다 따고 비닐으로 이렇게 간이 보호실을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그 현재 저희 아파트 옥상에 이 부분이 이제 그 아침 햇살만 이렇게 보는 곳이에요. 그리고 오후 석양 햇살은 가려주는 곳에 제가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한여름에 너무 뜨거운 햇빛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그 오전에 햇살만 받는 데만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한 열흘 정도가 지났어요. 8월 6일 날인가 제가 촬영했으니까 열흘이 좀 넘었네요. 이 나무의 이제 변화 모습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잠깐 찍어요, 지금. 그러면 이거를 제가 이제 촬영대 앞에 가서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 겉에서 보니까 소사나무는 순이 좀 안 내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황피느릅은 순을 많이 내밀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때 또 작업을 해야 할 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거를 이제 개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나무가 이제 어떻게 변했나, 또 그 순이 얼마나 나왔나, 저는 이제 수시로 보게 돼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꽤 눈들이 이렇게 많이 내밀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 제 마음에 쏙 들게끔은 눈들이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요, 지금 이제 제가 그 이것을 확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가까이서 이제 사진을 가서 볼게요. 자, 지금 이제 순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내밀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원하는 것 같이 저런 안쪽에서도 눈들이 많이 나와주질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때 이제 어떤 작업들을 해줘야 되냐면은 이제 이 안쪽에 다른 쪽에 이제 눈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것들 있죠. 이런 거를 속에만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속을 집어줘요. 그래서 지금 있는 아이들이 그 억제를 막 성장하는 것들 좀 약간 억제를 해줘야 그 다른 아이들, 저 안쪽에서 눈을 못 보이는 아이들이 좀 저게 되거든요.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들 이렇게 손짓기를 안 해주면은 지금 그 얘들만 계속 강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강한 아이들은 더 강하고 약한 아이들은 더 약해지기 때문에 지금 이제 또 이렇게 모든 것들을 순을 집은 후에 다시 이제 또 이제 비닐으로 제가 싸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눈이 보이지 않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도 이제 활성이 돼서 더 잘 나오고, 지금 이제 또 제가 그 이렇게 나무 꺼낸 김에 그 HB101 그것도 이제 제가 한번 엽수를 한번 해주고 다시 이제 제가 그 보관을 약 한 또 일주일 정도, 자, 일주일 정도 후에 또 사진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순집게 하는 것들은 제가 좀 시간이 걸려요. 지금 한쪽 손으로는 이거 뭐 핀셋으로 이렇게 하려, 한쪽 손으로는 사진 찍으려 지금 자세가 안 나와요. 그냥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아요. 이게 혼자서 사진 찍는다는 게요 힘들어요. 이거 한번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게 한 손으로 핸드폰 잡고 또 제가 우리 딸내미한테 야 아빠 그 사진 유튜브 사진 찍는데 그 카메라 하나만 좀 네가 하나 사주라 했더니만 안 사줘요. 아빠 그거 뭔 돈 된다고 그런 거 사가지고 저게냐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대충 그 맨날 핸드폰으로만 찍는데 지금 그 혼자 찍으려니까 약간 좀 힘들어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러니까 이때 이 강한 눈들 있죠. 강한 눈들은 모두 다 이렇게 좀 찝어줘요. 이렇게 가가서 얘네들의 성장을 좀 약간 좀 억제를 시켜줘요. 이렇게. 그러면은 저 안쪽에 있는 눈들이 분명히 또 다시 나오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제가 약 한 일주일 후에 사진을 다시 배양 기록을 다시 한번 내가 업로드 할 거예요. 제가요 지금 이제 꺼낸 김에 이렇게 HB101도 엽수를 한번 해주려고 그래요. 지금 이제 제가 이 그 HB101을 1000대 1로 엽수를 하자고 했는데 저는 이제 약간 과하게 500대 1로 이렇게 희석을 좀 해주려고요. 자, 이렇게 수시로 이제 그 엽수를 해주면은 이 눈들이 좀 발달이 잘 돼요. 그래서 제가 꼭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그 모든 나무들, 세력이 안 좋은 나무들, 그런 나무들은 이렇게 제가 엽수를 해줘요.
이제 어떤 분재원들 이렇게 그 유튜브 올리는 거 보면은요, 막 그 가지들을 막 이 철사로 막 그냥 감고 어찌고 그러한 퍼포먼스적인 그러한 영상들도 많아요. 그런데 이 분재 취미가요, 막 철사 걸고 그런 거 참 중요해요. 근데 철사 같은 거는 어느 철에 철사 가는 게 좋냐면은 꼭 그 굉장히 큰 줄기 흐름을 바꾼다든가 그럴 때 이제 철사를 유도해서 이렇게 이거 같이 이렇게 앞전에 올린 영상 같이 큰 공만 이렇게 하는 것이지, 이 그 잔가지도 물론 철사 걸면 이쁘겠죠. 그렇지만은 철사를 걸어서 여러분들이 만든 나무는요, 계속 철사를 걸어야 돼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가위나 그런 걸로 손으로 만드는 그 나무들은 이게 오랫동안 보존, 수형이 오랫동안 보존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될 수 있는 한 이 가위로 이렇게 나무를 만들기를 제가 권해드려요. 물론 뭐 제가 그 철사를 걸 줄을 몰라서 항상 철사를 걸지 않고 날마다 뭐 숨집기나 하고 또 가지치기나 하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또 분재원 원장님들도 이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물론 뭐 계속 철사를 걸어서 굉장히 퍼포먼스적인 그런 행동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그렇다면은 뭐 재밌고 하면 도 재밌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거고, 이렇게 분재 취미 생활을 하시려면요, 먼저 그런 철사 거는 것을 배울 게 아니라 이런 그 나무를 먼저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이제 이 낙엽이 다 지고 겨울이 되면은요, 철사거리 하는 그런 일들도 참 많아요. 물론 자 그때 또 철사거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나무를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이 저는 굉장히 그 분재 취미생활을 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아이는요, 그 소사나무예요. 소사나무는 지금 아직까지 크게 눈이 움직이는 거는 보이지 않고 그 살짝만 지금 눈이 튀는 것 같아요. 자, 이 부위 보면 살짝 지금 눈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런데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 자, 또 이런 부분들. 이게 지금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황피 느릅같이 많은 눈들이 이제 발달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냐면은 얘는 제가 아까 그 포장 그 비닐을 덮어 씌우는 게요, 굉장히 좀 나무가 크다 보니까 좀 힘들었어요. 힘들기 때문에 제가 그 HB101을 수시로 제 황피느릅 두 번 엽수해 줄 때 얘는 한 번밖에 해주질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은 얘가 조금 좀 더 세력이 약했던 건지 얘는 눈들이 아까 같이 많이 보이질 않고 있어요. 물론 얘도요, 제가 그 HB101 좀 다 이렇게 엽수를 해 주어서 다시 이제 보호실에 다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지금 얘는 며칠 만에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엽수를 수시로 좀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좀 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가서 막 그냥 일을 하러 다니느라고 바빠서 좀 못 해줬거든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그 HB101을 엽수를 해줘요. 그러면은 이 그 활력제가 이 잠자고 있던 저 안쪽 자마들이나 걔네들 굉장히 그 활성화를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얘도 다시 이 보호실로 들어갈 것이고, 지금 이 바닥에 이렇게, 자, 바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에 이렇게 보면은 이게 물이 찰랑찰랑하게 이렇게 제가 고여놨어요. 이 습도가 비닐으로 이제 덮어 씌워 놓으면은 위로 올라와서 이 나무의 습도를 많게 해주려고. 자, 이 나무도요, 제가 저 황피느를 보고 같이 또 일주일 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약 그 3주 전에 왜 그 잠자는 나무 분재 깨우기라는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약 한 3주 전에 올렸던 거 잠자는 나무 깨우기라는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그 나무가요, 3주가 그렇게 보호실에서 3주가 지나니까 눈들이 이제 제법 많이 텄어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왜 분재는요 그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지만은 결코 저는 이렇게 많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처음에 제가 이제 분재를 취미로 막 가졌을 때에는 막 수형을 바꾸려고 막 그냥 그 철사로 많이 이렇게 수형을 많이 그 변형하고 그런 것이 호기심에 많이 했었는데, 이제 분재를 조금씩 더 이제 하다 보니까 철사를 잘 안 쓰게 돼요. 오로지 이제 이런 그 관리를 해서 순집기라든가 이 가위로라든가 주로 그렇게 이렇게 그 분재를 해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나무는 결국 나무의 그 섭리, 나무의 그 특성을 알게 되면은요, 결국 어렵지가 않습니다. 나무는 햇볕과의 전쟁, 그리고 또 그 습도, 물과의 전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그 햇볕 관리를 잘 해주시고 또 물 관리만 이게 잘 해주시면은 분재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이거 뭐 세상 쉬운 게 나무 키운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이 나무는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내가 거기에 정성을 들여서 해주는 것만큼 나무는 따라와요. 자, 그러면은 이 그 앞에 영상을 계속 보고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이 지금부터의 그 나무 관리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나무를 보호실에서 그 비닐을 쳐놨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그 비닐을 걷은 날짜가 있어요. 언제 제가 비닐을 이렇게 다 걷어서 밖에 놔뒀냐면은요, 엊그저께 태풍이 올라올 때 있지 않습니까? 한 일주일 전에 태풍이 올라오기 전에 비닐을 걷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게 나무가 온실 속에 잡초라는 거 화초란 말 있지 않습니까? 온실을 이렇게 놔뒀다가 갑자기 햇빛에 탁 내놓으면은요, 나무가 몸살을 해요. 그래서 서서히 그 나무를 밖으로 꺼내와 와야 되는데, 언제 어떻게 꺼내오냐면은요, 약간 좀 습한 날, 그렇다 비 오는 날이라든가 그럴 때 이제 밖에 서서히 내려오면서, 또 그 다음번에는 약간 이제 좀 햇빛이 너무 강하게 내리쬐지 않는 부분, 그런 부분을 서서히 적응을 시키면서 나무를 꺼내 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약 한 보름 전에 나무를 이렇게 그 보호실에서 꺼냈어요. 자, 그리고 또 지금부터의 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제가 그 딸이 셋이라 그랬잖아요. 맨날 그 우리 또 딸내미 얘기들만 하는데, 우리 둘째가 그 달리기를 굉장히 잘해요. 달리기를. 근데 막둥이는 달리기 잘 이제 어리기 때문에 잘 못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즘에는 달리기 시합을 잘 안 하는데, 예전에 이제 그 뭐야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뭐 체육대회 며칠 전이면은 딸내미 그 달리기 연습시킨다고 둘이서 제가 경쟁을 시켜요. 그러면은 작은 애가 막 먼저 도망가 버리잖아요. 빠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그 둘째를 꽉 붙들고 있어요. 우리 막둥이가 저쪽만큼 갈 때까지 붙들고 있다가 어느 정도 간 후에 제가 이제 놔줘서 어느 도착 지점에는 비슷하게 도착할 수 있게끔, 그래야 그 재밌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저도 나무 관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나무를 가까이 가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이제 물론 황피느릅 아니 저 황피느릅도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소사나무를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앞에 이제 제가 그 뭐 일주일 후에나 2주 후에 했던 영상들도 있었잖아요. 그 영상들은 이제 황피느릅은 자꾸 강한 순들을 집어 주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나무도 이제 그 어떤데, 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그 눈이 약하게 나오고 또 강하게 나온 잎들이 있어요. 자, 어디에 냐면은 이런 잎들은 굉장히 이제 잎들이 강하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런 잎들은 좀 약하게 세력을 좀 줄여 주어서 이 그 약하게 나오는 눈들한테 세력 그 힘을 많이 보내줘야 됩니다. 그리고요, 제 영상 중에 예전에 약 한 1년 전인가 올린 영상이 있어요. 그 수폭나무, 소사나무 수폭 줄이기라고 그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이 나무가 수폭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하는 과정으로 수폭을 많이 줄여나갔어요. 자, 그러면은요, 지금 이런 지금 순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안쪽에서 가지가 나와서 굉장히, 자, 지금 보이는 거, 이런 것들도 새로 작년에 나온 가지들입니다. 이렇게 수폭을 많이 몰아 들어갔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굉장히 세력이 좋을 때 좀 그 전정을 해서 안으로 안쪽에서 눈이 나오게끔 그렇게 제가 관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요, 지금 이 이파리와 같이 얘와 얘를 그대로 방치할 경우에는요, 지금 이 큰 잎만 계속 그 성장을 해요. 그래서 이런 큰 잎들은 가위로 잎을 오려서 세력을 조금 줄여주고, 또 지금 이렇게 순이 좀 뻗고 있죠. 이런 것들은 순을 이렇게 집어서 얘가 힘이 너무 강한 것들을 이 그 힘이 없는 아이들한테 서로 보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부분에 그 겨드랑이 필요 없는 눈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 주어서 꼭 필요한 그 순들에게 세력이 갈 수 있게끔. 자, 여러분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도 필요 없는 눈이에요. 겨드랑이 눈. 지금 여러 명의 식구들이 그 많이 뺏어 먹고 있거든요, 힘을. 그러니까 그 겨드랑이 가지들, 자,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도 겨드랑이 가지거든요. 사실 필요 없는 눈들입니다. 이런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눈들은 모조리 다 따주어서 이런 힘이 없는 그런 눈들에게 힘이 갈 수 있도록. 자, 이 부분도요, 사실 겨드랑이 가지거든요. 뭉쳐요. 자, 여기에 눈이 하나, 둘, 세 개, 요 필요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눈들을 이렇게 따주어서 이 그 불필요한 부분에 나오는 순들은 모조리 다 그 따줘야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자 보면은 겨드랑이 눈들, 지금 그 제가 혼자서 그 핸드폰을 찍기 때문에 잘 보이지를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참작하시고 보시고, 이건 잎도요 이렇게 가위로 오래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오래 주어서 지금 그 원래 이 가위 오릴 때 손을 잡고서 좀 이쁘게 오려야 되는데 혼자서 카메라를 잡으니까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세력이 굉장히 강한 것들은 자꾸 손을 좀 죽여주어서 저 안쪽에 있는 것들을 최대한대로 힘을 그 불러 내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이 나무가 골고루 그 눈이 트이면서 잎의 크기와 세력이 균등해지는데, 지금 상태로 내버려 두게 되면은요, 나중에는 강한 순들은 계속 강해지고 약한 그 순들은 거기 성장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꼭 명심하시고 세력 관리를 철저히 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소사나무는요, 이 안쪽에 있는 눈까지 모두 다 세밀하게 아주 나와 주었어요. 그래서 아주들 건강하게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얘가 이제 이 나무는 제가 원했던 대로 다 모든 눈들이 나와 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또 황피 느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거는요, 이 황피 느릅이에요. 이 황피 느릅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 눈들이 많이 나와주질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그 잠자는 나무 깨우기를 한 목적이 저 안쪽에 있는 눈들을 많이 발생시키려고 했는데, 이 나무가 지금 겉에 부분만 너무 그 세력이 좋다 보니까 눈들이 많이 나오질 않았어요. 제가 약 2주 전에도 이렇게 강한 순들이 이렇게 많이 뽑아 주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했더니만, 자, 보십시다. 저기 그 보면은 사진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자, 안쪽에 눈이 하나 살짝 보이는 게 있을 겁니다. 계속 강한 순들을 이렇게 찝어줬거든요. 지금도 이것도 새로 나온 순을 찝어준 모습이에요. 이렇게 계속 겉으로 나오는 눈들, 순들은 계속 집어주어서 저 안쪽에 눈들이 발달할 수 있게끔, 또 그 이 나무는요, 수폭이 더 이상 늘어나면 안 되거든요. 될 수 있는 한 지금 이 나무는 더 이상 수폭의 크기도 키워나가지 않고 이 수형 이대로를 제가 유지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이 나무가 이제 좀 나이가 먹고 또 더 밥 조금만 더 그 장가지를 받으면은 이제 그 감상 단계의 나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버렸던 나무가 명목이 되어 간다는 그런 영상이 보면은요, 제 순이 이제 그 이렇게 이 부분에 제가 그 가지를 받고 하나 그 줄기를 자르지 않고 계속 길렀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나무를 자를 때 이 부분을 한 번에 자르면 이게 타 내려가거든요, 밑으로. 그래서 여기에 줄기를 키워서 여기를 잘랐는데요. 얘도 이제 제가 내일 모레 정도 되면은 이 상처 치료를 다 다시 할 거예요. 아까 그 소사나무 그 수폭 줄인 거 있잖아요. 그것도 상처 치료를 해야 하고, 자, 이 나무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강한 그란 그 순들은 계속 지가 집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나무가 겨울이 오기 전에요, 이 그 순들을 빨리 순을 성장을 시켜서 가지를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러한 그 가지를 만들어 내야 돼요. 자, 이 나무가요, 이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갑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이 나무는 제가 어떻게 하느냐, 거름을 거의 뭐 쏟아 부술 정도로 거름을 많이 줄 거예요. 액비를요, 거짓말 아니라 뭐 하루에 한 번씩 연하게 타가지고 날마다 줄 겁니다. 그래서 이 잎들이 빨리 성장을 해서 겨울을 이겨낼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이 새로 나오는 잎들이 이대로 계속 성장을 한다고 하면은 겨울을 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성장을 해서 겨울을 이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이 나무의 숙제입니다. 여러분, 또 제가 오늘 막 급하게 이렇게 주일날 아침에 영상 촬영을 했는데, 이 나무 이제 또 더 변화 과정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서 항상 이렇게 사진을 찍고, 낮에는 출근해서 일하고, 또 주일날 쉬는 날은 뭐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교회를 가지 않습니다만, 항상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하는 것들이 어쩔 때는 힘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기가 힘들 때가 많아요. 그럴 때마다 제 영상을 이렇게 항상 구독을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항상 이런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 나무들의 두 나무의 변화 과정을 수시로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